그렇다면 우리 소민 씨부터 이 작품 선택한 이유 좀 여쭤볼까요?
일단 제가 로코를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로코 작품을 시청자로서 본 거는 많지가 않은데요. 또해영을 제가 정주행을 했었어요. 한참 방영 뒤에 뒤늦게 저 혼자 빠져서 정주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, 그래서 감독님에 대한 어떤 기대감, 신뢰가 있었고요. 그리고 우식 배우님이랑 호흡을 맞추면 너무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대본을 보면서 상상을 하잖아요. 우주가 어떻게 그려질지를 상상하는데 너무 그려지고 빨리 현장에서 이 모습을 직접 보고 싶고 같이 호흡 맞춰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선택을 하셨군요. 우식 씨는요?
저도 감독님과 함께 저도 또 오해영을 너무 좋게 재밌게 봐서 감독님과 함께 호흡을 맞춰보고 싶었고 또 이번에 같이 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현장에 있으면 정말 너무 즐거울 것 같아서 얼마 예전부터 계속 제가 이제 다음 작품에서도 뭐 항상 저는 앞으로 이제 좀 더 즐거운 현장에서 좀 막 이렇게 뛰어놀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그런 작품들을 제가 좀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같이 함께 정말 막 재밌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약간 놀이터 가는 심정으로 항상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마음껏 뛰어노셨나요?
네.
아, 좋습니다. 배나라 배우.
개인적으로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를 도전하는데 굉장히 도전을 해보고 싶은 큰 마음이 있었고요.
그동안 장르물에 많이, 예.
네, 맞아요. 네, 그러다 보니 맨날 싸우고 맨날 이제 눈이 불 켜고 막 힘주고 있는 어떤 그런 캐릭터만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제가 표현할 수 있는 로맨틱 코미디로서의 새로운 이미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욕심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정말 좋은 배우님들과 그리고 멋진 감독님께서 함께하는 어떤 이 작품에 제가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네.
좋습니다. 새로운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. 신슬기 배우.
저는 제가 선택했다기보다 감독님께서 감사하게 기회를 주셔서 합류하게 되었는데요. 평소에 너무 존경하고 또 감독님의 작품 너무 사랑해서 언젠가 꼭 한번 송현욱 감독님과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번 기회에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영광이었습니다. 또 제가 그 윤진경이라는 인물을 대본 속으로 읽었을 때 굉장히 밝고 좀 사랑스럽고 통통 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했던 역할들 중에 가장 밝았고 또 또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좀 밝고 사랑스럽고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이 작품에 함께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.
네, 또 귀군과는 다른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범석 씨, 아 범준 씨, 예. <laughs> 우리 서범준 배우 선택 이유.
네, 저도 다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전 뷰티 인사이드도 너무 재밌게 봤고 또해형도 재밌게 봤고 그래서 감독님을 너무 뵙고 싶었고 사실 이전에는 이제 그 열혈사제를 하면서 다음에는 한번 로맨스를 꼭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딱 대본을 받고 너무 흥미롭게 읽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로맨스와는 좀 달랐지만 이 전우주의 행동들이 전 또 읽으면서 좀 도전의식이 생겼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아, 이 말을, 이 행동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. 참 대본으로 보면은 더 참 쉽지 않은 말과 행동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감독님이랑 처음 이제 미팅하면서 얘기를 나눌 때 더 흥미로워졌던 것 같아요. 이 친구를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좀 사랑스럽게 <laughs> 아까 말씀드렸던 예쁜 쓰레기로 보일 수 있을까 이러면서 저에게도 좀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바라봐 주실지 너무 기대되고 궁금한데 너무 많이 미워하지 마시고 채널 돌리지 마시고 좀 끝까지 전우주를 <laughs> 지켜봐 주시면 예쁜 쓰레기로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그 기억, 예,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감독님에 대한 존경과 신뢰, 예, 그리고 본인 역할에 대한 새로운 도전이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